하나된 민주당 세 번째 대선 승리 꼭 해내겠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청와대 정책기획수석을 역임하셨고 노무현 대통령 후보 미디어 선거대책 특별본부장을 역임하신 기호 3번 김한길 후보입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울산의 대의원 당원 동지 여러분, 세 번째 대선 승리를 준비하고 있는 기호 3번 김한길입니다. 울산 지역에서 고생하고 계신 많은 동지들께 여러 후보들이 좋은 말씀 주셨습니다마는 제가 생각할 때 그 정답도 정권 교체입니다. 우리가 여당이 돼야 울산 지역 동지들에게도 국가에 봉사할 수 있는 충분한 기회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우리 모두가 품고 있는 의문이 있습니다. 과연 오는 12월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가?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초선 국회의원 시절 저는 김대중 대통령 후보 모시고 50년 만에 정권 교체하는데 겁없이 앞장서서 뛰었습니다. 그래서 승리했습니다. 그때 언론들은 1등 공신으로 반드시 김한길을 꼽았을 정도로 저는 열심히 뛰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후보 모시고도 열심히 끝까지 뛰었습니다. 대선 100일을 남겨두고 노무현 후보의 지지율이 14%까지 바닥을 쳤을 때에도 저는 끝까지 정권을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몽준 후보의 단일화를 주장했고 협상 대표로 나섰습니다. 1차 협상에는 우리 쪽에서 이해찬 의원과 김한길이가 협상 대표였습니다. 그 협상 결과는 아쉽게도 무효화되고 말았습니다. 2차 협상은 우리 당에서 신계륜 의원과 김한길이가 나서서 성사시켰습니다. 그래서 단일화 과정에서 우리 노무현 후보가 이겼고 그 결과 조금 전에 우상호 후보가 말씀드린 것처럼 경선이 시작될 당시 불과 2%의 지지율에 머물렀던 노무현 대통령을 당당하게 대통령으로 당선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울산의 대의원 당원 동지 여러분, 지금의 상황은 그때보다는 나쁘지 않습니다. 보십시오. 4년 전에 우리가 대선에서 패배했을 때에는 한나라당의 대선 후보 이명박과 박근혜 두 후보가 죽기 살기로 대결을 벌여서 그 경선 과정이 국민의 관심을 끄는데 성공했습니다. 그 결과 경선에서 이긴 이명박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됐습니다. 이번에는 어떻습니까? 새누리당의 대통령 후보 이미 오래전부터 박근혜 후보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쪽에는 이제 더 이상 역동성을 가질 기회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당에는 아주 좋은 예비 대권 주자들이 많습니다. 문재인, 김두관, 손학규, 정세균, 게다가 당 밖에도 안철수 교수까지 있습니다. 이분들이 어우러져서 한 명의 후보로 압축돼가는 과정에 역동성과 이변 그리고 감동이 있다면 다가오는 12월 대통령 선거의 승리는 반드시 우리의 것이다, 이렇게 자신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울산의 대의원 동지 여러분, 12월에 대선 승리를 위한 이변은 바로 오늘, 바로 이곳에서 울산 대의원 여러분들로부터 시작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민주당 분명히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총선 패배로 위기를 맞았는데 소위 이박연대라는 밀실 담합 때문에 당이 더 큰 위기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패권적 계파의 힘을 믿고 나는 당대표 할 테니 당신이 원내대표 하시오, 이렇게 당권을 나눠 갖자고 제안한 것이 세상에 알려지고 나니까 불과 한 달 사이에 우리 민주당의 지지율이 7에서 8%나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문재인 고문의 지지율도 한 자리 숫자로 내려앉고 말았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당대표는 대의원과 당원, 국민이 뽑는 것입니다. 그러니 대의원 여러분을 깔보지 않는다면, 우습게 보지 않는다면 당권을 나눠 갖자는 밀실의 제안은 결코 있을 수가 없는 일인 것입니다. 그 오만하고 독선적인 모습이 국민에게도 다 드러나 보였기 때문에 우리 당의 지지율과 대권 주자의 지지율이 급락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울산의 대의원 동지 여러분, 제가 정말로 화가 나는 것은 이래가지고는 12월 대선 승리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잘못된 각본 때문에 정권 창출의 기회가 사라지고 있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운 것입니다. 너무나 화가 나고 분통이 터져서 대의원 여러분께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우리 민주당 살려주십시오.
오늘 이 자리에 오시기까지 여러분 누구를 찍어라, 누구 찍어야 한다 하는 말들 많이 듣고 오셨을 겁니다. 누구를 찍어주겠다고 약속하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다 괜찮습니다. 그러나 존경하는 대의원 여러분, 투표소에 들어가서는 다 잊어버리셔야 합니다. 오직 우리 당의 미래와 대선 승리를 위해서 누구를 찍어야 하는가 냉정하게 생각하고 한 표 한 표 행사해 주십시오. 부탁합니다. 존경하는 울산의 대의원 여러분이 결코 만만한 분들이 아니라는 것을 세상에 알려주십시오. 민주당을 살려주십시오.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제가 당대표가 되면 계파에 관계없이 당을 하나로 통합하겠습니다. 국민의 뜻을 온전히 담아내겠습니다. 역동적인 경선을 통해서 우리 당 대권 후보들의 역량을 극대화해내겠습니다. 김한길이가 해내겠습니다. 세 번째 대권 승리 김한길이한테 맡겨주십시오. 부탁합니다.